짜파구리, 바나나맛 우유, 식품업계 미투 마케팅 논란. 미투 상품은 시장 일 위 브랜드나 인기 브랜드를 모방해 그 인기에 편승할 목적으로 만든 유사 제품을 말합니다. 상표권을 인정받지 못한 최초의 미투 상품 초코파이. 천구백칠십사 년 출시된 초코파이가 소비자들에게 큰 인기를 끌자 당시 제과업계 이, 삼 위에 해당하는 기업들도 비슷한 맛의 제품을 똑같은 이름으로 출시하게 됩니다. 하지만 원조 초코파이는 회사 이름과 초코파이로 상표권을 등록한 나머지 초코파이로는 권리를 주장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컵밥을 둘러싼 부정경쟁 행위 의심 사례. 이천십칠 년 제이사는 자사의 즉석밥, 컵밥을 D사가 모방했다며 부정경쟁 행위 금지 가처분 신청을 냈지만 법원이 이를 기각했는데요. 법원은 즉석밥 용기의 뚜껑 역할이 상품의 형태에 미치는 영향이 미미하고 기존 제품들이 갖는 통상적인 형태의 범주를 벗어나지 않는다고 판단했다고 합니다. 바나나 맛 우유 원조 상품의 권리를 인정받다. 이천십칠 년 B사의 바나나 맛 우유 디자인을 모방한 바나나 맛 젤리를 D식품회사에서 출시해 B사는 D사를 상대로 부정경쟁 행위 금지 소송을 제기하게 됩니다. 재판부는 B사의 바나나 맛 우유는 외관 형태, 디자인 등이 독특하고 제품 출시 이래 일관되게 사용해온 점 등을 보아 상표의 주지, 저명성 등을 획득했음이 타당하다라고 판단했습니다. 미투 상품 및 미투 마케팅 전략은 한 제품이 가진 고유한 가치를 무단으로 침해하는 행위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 이번 기회를 통해 제품 속 아이디어의 가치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합니다. 한국지식재산보호원.